배티비.
서울에서 혼자 지낸 지 이제 몇 년이 되다 보니까 그냥 가끔 문득 부산에서 익숙하게 먹었던 음식이 그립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. 그 중에 하나가 좀 떡볶이예요. 응.
할머니랑 목욕탕 갔다가 항상 배고파지면은 당감 트럭 떡볶이에서 떡볶이랑 뭐 어묵 딱 먹어가지고 그렇게 자주 가곤 했었습니다. 할머니 댁에 오면은 어렸을 때 생각이 많이 나가지고 떡볶이 먹으러 가고 싶다고도 생각하고 그때의 추억이 가끔 가끔 생각이 납니다.
고등학생 때 당감동에 사는 친구가 있어서 그때 한번 처음 가봤었는데 맛있더라고요.
당감 떡볶이만의 그 특별한 소스 맛이 저는 어느 떡볶이랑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맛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떡볶이를 제일 좋아합니다.
떡볶이 장사한 지는 이십 년이 됐고요. 장사하다가 십 년 하다가 이 가게가 나가지고 십 년 전부터 여기서 하고 있어요. 네가 해라. 안녕하세요. 당감트럭 떡볶이 사장 준영이 엄마입니다.
저는 사장님 아들 강준영입니다.
트럭에서 십 년을 했으니까 트럭 떡볶이를 하면은 손님들이 빨리 알아차릴 것 같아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어요.
전역하고 나서 이제 어머니가 배달 이제 시작하시면서 너도 이제 시작하는 게 어떻냐 그래가지고 이제 시작한 게 이제 이 년 다 돼가고.
우리는 나이가 있기 때문에 뭐 왔다 갔다 우왕좌왕 하는데 아들이 있으면은 알아서 다 처리를 하니까 그런 것도 좋죠. 아무래도. 여기는 모르는 분들은 못 옵니다. 외진데라서. 저희들은 다 단골이라 근방에 사람보다 저 멀리서 차를 가지고 많이 오세요. 그 이십 년 단골 손님들이죠. 고등학생들 여섯 명, 일곱 명 오게 되면은 오뎅은 없어. 그걸 가고 나면은 쓰레기통에 꼬장카리가 한 것 들어가 있어. 장가 가서 애기 놓고 또 우리 집에 찾아와갖고 그때 이모 우리가 오뎅을 그렇게 다 먹고 갔어요 하면서 그 이야기 해줄 때,
전 당근 떡볶이가 매운데 좀 달거든요.
음.
그래서 약간 좀 맛있게 맵다? 이런 느낌?
아, 저희 집은 고추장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요. 고춧가루로 양념을 해서 칠 일 정도 발효시켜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
확실히 다른 떡볶이에 비해서 감칠맛이 좀 진하고 매콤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딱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이죠.
부산 떡볶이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노하우로 만들어진 국물의 진한 농도와 진한 정의 맛이 아닐까 싶습니다.
우린 반죽도 하루 전날 해가지고 냉장에 넣어놓고 숙성시켜갖고 그 뒷날 쓰고 있어요. 우리가 다 만들고 있어요. 새우, 오징어, 김밥, 찌포, 떡, 순대, 계란, 고추, 야채.
떡볶이랑 먹었을 때 진짜 잘 어우러지거든요. 그래서 보통 다른 데서 떡튀순 이렇게 먹으면 좀 헛헛하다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 거기는 진짜 좀 배부르게 식사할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의 좀 든든한 음식이에요.
음.
항상 고맙죠. 멀리서도 오고 일부러 찾아오시니까. 떡볶이 하나 먹으려고 막 솔직히 삼십 분씩 뭐 차 끌고 오고 이게 좀 힘들잖아요. 그래 주시니까 고맙죠. 저는.
아들분이랑 같이 하시면서 더 오래오래 장사하셨으면 좋겠고, 또 들어보니까는 배달도 하시더라고요. 지금 살고 있는 집까지 배달되니까 자주자주 시켜 먹을 것 같습니다. 오래오래 장사해주세요.
떡볶이 집이 사실은 맛있는 곳은 정말 많거든요. 근데도 거기는 좀 추억이라는 게 있으니까 약간 추억을 먹는 느낌이기도 하고 거기에 좀 오래오래 계속해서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또 십 년 후에 또 가도 그 자리에 있으면 너무너무 의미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떡볶이 장사를 이십 년을 넘게 했으니까 그냥 내 젊은 청춘이나 마찬가지지.
그때까지 여기 있어주세요. 그때까지 여기 있어주세요. 배티비.